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보석 같은 영어 동사 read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공부하시면서 즐겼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석 동사라고 했죠. 여러분이 잘 아는 동사입니다. 어렵지 않죠? Read, 읽는다. 책을 읽거나 편지를 읽는 거죠. 가장 기본적으로. 그래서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시를 읽기를 좋아합니다. I like to read a poem. I like to read a poem. I like to read a poem. 나는 그날 밤 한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과거지요. I read a book that evening. I read a book that evening. I read a book that evening. 다음에 그 원료는 귀하다는 것을 어디에선가 읽었습니다. I have read somewhere that such material is rare. I have read somewhere that such material is rare. 살펴본 내용들을 기본적으로 뭐를 읽다 이런 말이죠. 그런데 사형식으로 쓰일 수 있어요. 에게 뭐를 읽어주다. 네, 에게를 읽어주다. 간접 목적 먼저 오죠. 그래서 그는 나에게 그가 쓴 시를 낭독해 주었습니다. He read me his poems. He read me his poems. 네, 나에게 시를 읽었다. 그런데 이렇게 간접 목적이 먼저 오지만 강조할 때는 뒤로 보내고 뒤로 가면 전치사가 옵니다. 보통은 to 또는 for. 이 경우는 다 와도 좋죠. He read his poems to me. He read his poems to me. 혹은 He read his poems for me. He read his poems for me. 그 다음에 나는 어제 장님에게 편지를 한 통 읽어주었다. I read a letter for a blind man yesterday. I read a letter for a blind man yesterday. 여러분도 같이 읽는 거죠? I read a letter for a blind man yesterday. 그래서 에게 뭐를 읽어주다. 에게가 들어갈 때는 전치사가 붙는다는 것. 다음은 편지나 글만 읽는 것이 아니라 눈금, 계기판, 숫자 이런 걸 판독하다란 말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탐이 온도계의 눈금을 읽고 있는 중입니다. 그럴 때 Tom is reading the thermometer. Tom is reading the thermometer. Tom is reading the thermometer. 메리는 악보를 읽을 수 있습니다. 메리가 악보를 읽을 수 있습니다. Mary can read music. Mary can read music. Mary can read music. 얼마나 자주 가스 계기를 검침합니까? How often do they read the gas meter? How often do they read the gas meter?
How often do they read the gas meter? How often do they read the gas meter? 다음에 그가 그녀의 손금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읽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뜻이죠. He's reading her palm. Palm은 L 발음이 묵음이고 손바닥인데 손금. 그렇게 palm lines까지 안 써도 좋습니다. He's reading her palm. He's reading her palm. 그렇습니다. 간단한 read도 이렇게 판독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다음 넘어가면 계속해서요. 그들은 별점을 칠 수 있습니다. 별 점 치려고 별을 보기도 합니다. They can read the stars. They can read the stars. 함께 읽어주세요. They can read the stars. 당신은 나의 운세를 점칠 수 있습니까? 당신은 나의 운세를 점칠 수 있습니까? Can you read my fortune? Can you read my fortune? Can you read my fortune? 그것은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It can be read several ways. It can be read several ways. 이때 수동태로 쓰여서 read가 아니죠. It can be read several ways. 여러 가지로 읽혀질 수 있다. 해석될 수 있다. 이렇게. 그 다음, 잠자코 있으면 승낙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Your silence will be read as consent. Your silence will be read as consent. 네, your silence가 주어가 됐죠. 너의 침묵이. 그러나 의역하면 침묵하고 있으면 이렇게 부사적으로 쓰이고 있네요. 영어로는 물주 명사라고 하여 Your silence will be read as consent. 이렇게 해서 우리가 read에 관한 여러 가지 예문들, 그 1차 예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파트 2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파트 2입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보석 같은 동사 read를 공부했는데 read는 무엇을 읽다, 책을 읽는다, 글을 읽는다 이런 뜻이었죠. 오늘 계속 이어지는 파트 2를 공부하겠습니다. 무엇을 읽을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는 책, 글뿐만 아니라 어떤 표정을 읽는다, 마음을 읽는다 이렇게도 사용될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나의 마음을 알아낼 수 있어요? Can you read my heart? Can you read my heart? 너는 나의 마음을 알아낼 수 있는가? 읽을 수 있는가? 네, 단순히 읽다가 아니라 알아내다 라는 뜻까지 발전했죠. Can you read my heart? 같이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볼까요? 나는 그의 기색을 살피려 애썼습니다. I try to read his face.
I try to read his face. 애쓰다, try to. 애썼습니다. I tried to. 그 다음에 동사 오면 되겠죠. 내가 너를 도와주려고 했었다. I try to help you. 그렇게 하면 되겠죠. I try to help you. 그래서 오늘 애썼는데 뭐 I try to read his face. 아까는 read my heart. 마음을 읽는다. 이번에는 read his face. 얼굴을 읽는다. 그러나 그렇게 직역하지 말고 마음을 알아내다. 또 이번에 read his face는 얼굴 기색을 살피다. 갑자기 기색을 살피다 하면 안 나오겠죠. 그래서 역으로 공부하는 방법이 참 좋은 것입니다. 자, 그러면 또 어떤 것을 살펴볼 수 있을까요? 나는 그의 태도에서 꺼리는 것을 알았습니다. I read from his manner that he was reluctant. I read from his manner that he was reluctant. 여기 reluctant는 마지못해 하는, 꺼리는, 주저하는 꼭 알아야 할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He was reluctant. 그는 마지못했다. 뭐 하기를. 마지못해서 나에게 자기 이름을 말했다. He was reluctant to tell me his name. He was reluctant to tell me his name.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은 빠지고 단순히 머뭇거리는 것을 알았다. 어디? Read from his manner. 그의 태도로부터 읽었단데 알아차렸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오늘 이 read는 단순히 읽는다, 편지, 글 말고도 표정을 살피고 마음을 읽고 또는 깨닫고 이런 표현까지 마음으로 읽는 것도 read가 된다는 걸 살펴보게 됩니다. 한 번 더. I read from his manner that he was reluctant. 그런 부분 살펴보았습니다. 다양하고 재미있죠? 공부는 이렇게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이 많이 쓰이는 표현들을 익혀서 그대로 그 장면에 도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계속되는 부분 살펴보시죠. 이제 편지, 글을 읽는 것 말고 온도계, 시계 등이 뭐뭐라고 표시되어 있다. 우리 눈에 읽혀진다 이 말인데 온도가 몇이다, 시계가 얼마다 이런 표현인 거예요. 보시면 The thermometer reads 79 degrees Fahrenheit. The thermometer reads 79 degrees Fahrenheit. Thermo, 이건 열이란 말이에요. 열을 재는 것, 기계. 그래서 온도계가 thermometer. 같이 해보시죠. Thermometer. The thermometer reads 79 degrees Fahrenheit. 화씨란 말이 Fahrenheit. 섭씨는요? Centigrade.
Centigrade, 100이란 말이죠. Cent, 100단위, centigrade. 그래서 온도계 화씨는 79도입니다. 이것이 The thermometer reads 79 degrees Fahrenheit. 그 다음에 시계는 5시 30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The clock reads 5:30. The clock reads 5:30. 직역을 하면 시계는 읽는다 한데 시계가 뭘 읽는 것이 아니라 읽혀진다 이렇게 돼요. 표시한다 이런 뜻입니다. The clock reads 5:30. The clock reads 5:30. 재미있는 표현이죠. 이렇게 해서 read가 여러 가지 다양한 뜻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read는 읽어가지고 결과적으로 아까 사형식이 한번 쓰였죠. 에게 뭐를 읽어주다. 근데 이번에 오형식으로 쓰면 뭐를 읽었는데 읽은 결과가 이렇게까지 읽었는데 읽었는데 그 결과로, 이것이 오형식 가장 어렵다는 구문인데, 그래서 읽어서 뭐뭐뭐 하게 되다. 여기 가끔씩은 책을 읽어 눈이 피로해지기도 합니다. 책을 읽어 눈이 피로해지기도 합니다. I sometimes read myself blue-eyed. I sometimes read myself blue-eyed. Read myself. 스스로 읽어나가서 읽어나가서 결국 내가 눈이 피로해지기도 blue-eyed. 그래서 I sometimes read myself blue-eyed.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그런가 하면 항상 책을 읽다가 잠들어 버립니다. I always read myself to sleep. I always read myself to sleep. 나를 읽어나가다가 내가 결국 잠에 빠지고 마는. 이때 to sleep은 부정사, 동사 이렇게 쓰인 것이 아니라 전치사의 명사, 잠에 빠지게, 잠들어 결과가 돼요. 이런 뜻입니다. I always read myself to sleep. 이와 같이 오형식, 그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그것의 결과까지 표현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좀 어려운 부분이었죠. 문장을 익혀서 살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read는 자동사로 쓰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뭐를 읽다, 그 뭐를 이 없이 그냥 독서하다는 뜻으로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독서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Some people don't like to read. Some people don't like to read. Some people don't like to read. 보통 read a book 또는 read a letter. 근데 오늘 그거 없어요. 그냥 독서하다. 그녀는 언제나 다독합니다. 많이 읽는다는 거죠. She always reads extensively. She always reads extensively. 광범위하게 란 말입니다. Read extensively. 그런데 거기 정독하다 할 때는 이때 she always reads intensively. She always reads intensively. 아주 intensively, 집중적으로 정독하다 라고 말할 때는 read intensively. 다독하다 할 때는 read extensively. 그 다음에 맹인들은 손가락으로 읽습니다. The blind read with their fingers.
The blind read with their fingers. The blind, 이때 blind는 형용사인데 형용사에 the가 오면 일반 복수명사가 되어 맹인들 이런 뜻입니다. The blind, 부자들 하면 the rich 하면 되게 됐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하면 the poor. 뒤에는 이제 명사 people 이런 것이 빠진 것으로 보는 거죠. 어쨌든 the blind read with their fingers. 맹인들은 손가락으로 글을 읽습니다. 네, 이렇게 독서합니다. 이와 같이 뭐를 읽다 뿐만 아니라 자동사로 쓰여 그냥 독서하다, 읽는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read가 쓰이는 것 재미있죠? 예문들을 기억했다가 적재적소에서 그 예문들을 도로 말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길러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read에 대하여 아주 많이 쓰이는 동사 파트 2를 공부했습니다. 다음에 파트 3를 통해서 한 번 더 공부해서 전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이렇게 예문들을 많이 익혀서 필요한 경우에 적절히 쓸 수 있는 것이 실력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read 파트 2를 공부했습니다. 세 번째 편입니다. 함께 살펴보실까요? 네. Read는 무엇을 읽는다, 즉 책을 읽는다, 편지를 읽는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자동사, 그냥 독서하다 이렇게도 쓰인다는 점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볼까요? 독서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Some people don't like to read. Some people don't like to read. 보통 읽는다, 뭐를? So read a newspaper 또는 read a book, read a letter. 근데 오늘은 don't like to read. 읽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 그렇게 사용되었습니다. Some people don't like to read. 그 다음에 그녀는 언제나 다독합니다. 다독, 많이 읽는다 이거죠. She always reads extensively. She always reads extensively. 오늘도 여러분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광범위하게라는 단어가 extensive, 거기 부사가 되어 extensively. 그래서 다독하다. 그래서 영어는요, 다독이라는 단어가 따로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읽는데 많은 책을 혹은 광범위하게 이렇게 의미로 전달되는 사상을 기억해야 합니다. She always reads extensively. 그런가 하면 정독하다라는 표현도 있겠죠. 정독하다는 read intensively. Intensive는 집중적인, 거기 ly가 와서 집중적으로 한 권이나 또는 한 제목을 집중적으로 깊이 있게 정독하다입니다. So she always reads intensively. She always reads intensively. 그래요. 다독하다, read extensively. 정독하다, read intensively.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맹인들은 손가락으로 읽습니다. The blind read with their fingers. The blind read with their fingers.
원래 blind는 눈이 먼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에 왜 the가 왔을까? 네, 형용사에 the가 오면 일반 복수 보통명사라고 해요. 그래서 맹인들 이런 말이죠. 부자들, the rich 하면 됩니다. 부자들, the rich. 가난한 사람들, the poor, the poor. 그렇죠? 그 다음에 신체 부자유자, the handicapped, the handicapped. 이와 같이 해서 the의 형용사 또는 분사가 오면 지금 보신 것처럼 복수명사. 그래서 맹인들이 독서합니다. 손가락으로 짚어서. 그래서 the blind read with their fingers. 이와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읽어주다라는 의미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밤마다 아이에게 책을 읽어줍니다. 그러면 the mother reads to her child every evening. The mother reads to her child every evening. 엄마가, 물론 이건 이야기 중에 그 어떤 특정한 엄마와 아이의 얘기니까 처음부터 the mother가 온 거죠. 대화 중에 그 엄마가, 그 엄마가 이런 뜻입니다. The mother reads to her child every evening. 다음, 이 시는 가끔 많은 청중 앞에서 낭독합니다. 낭독합니다. 읽습니다. 이런 표현에도 네, 자동사로서 read를 쓸 수 있죠. Mr. Lee sometimes reads before a large audience. Mr. Lee sometimes reads before a large audience. 여기 많은 청중, before a large audience에서 낭독합니다. 다음, 이제 read가 for와 함께 쓰이면 무엇을 연구하다라는 의미로도 사용됩니다. 그래서 그는 변호사 공부를 하려고 미국에 갔습니다. He went to America to read for the bar. He went to America to read for the bar. 바는 막대기란 말도 있죠. 술 마시는 바도 있죠. 그리고 이제 이 the bar, the와 함께 쓰여서 때로는 대문자 쓰기도 합니다. The bar 하면 변호사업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법정 변호사 그렇게 할 땐 the barrister, the barrister 그냥 총체적으로 lawyer 이런 단어를 쓰기도 하죠. 그래서 변호사 공부를 위하여 이 말은 to read for the bar, to read for the bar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녀는 학위를 따기 위하여 공부합니다. She reads for the degree. She reads for the degree. Degree는 온도에서 온도 몇 도 이런 말도 있고 정도 이런 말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학위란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read for the degree. 학위를 따려고 할 때 read for the degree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여기 e가 겹쳐 쓰이면, e가 두 번 쓰이면 영어에서는 강세를 받습니다. 그래서 engineer, engineer, pioneer, pioneer.
Pioneer, 개척자죠. Pioneer. 또 지금처럼 career, career, 경력 또는 어떤 업적 이렇게 말할 때 career. So she reads for the degree. 그녀는 학위를 따기 위하여 공부합니다. 자, 이제 때로는 지난번에 누구에게 무엇을 읽어주다 사형식을 공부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오늘은 읽어주어 그 결과로 뭐뭐뭐 하게 하다. 오형식. 영어에서 오형식은 가장 어려운 영어 구조입니다. 그래서 오형식으로 사용된 예문들은 특별히 주의하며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가끔씩은 책을 읽어 눈이 피곤해지기도 합니다. 보시면 I sometimes read myself blue-eyed. I sometimes read myself blue-eyed. Read myself. 내가 나에게 읽어주어서 그 결과로 blue-eyed, 피곤한 눈을 갖게 한다. Blue-eyed. I sometimes read myself blue-eyed. 다음에 책을 항상 읽다가 잠들어 버립니다. I always read myself to sleep. I always read myself to sleep. I read myself는 내가 나 자신에게 읽어주다, 읽어주어서 그 결과는 to sleep, 잠들게 하다. 이때는 to 부정사에 동사가 온 게 아니라 to 전치사에 명사가 온 to sleep입니다. 여기도 e가 겹쳐 있죠. 강세 sleep. 그래서 I always read myself to sleep 또는 read myself blue-eyed. 피곤해지게, 눈이 뻘겋게 되게 이런 말인데 blue-eyed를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뭐에 관하여란 말이 한국 사람은 제일 먼저 about이 떠오르는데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좀 어렵지만 구체적으로 무엇에 관하여 할 때는 of가 영어에서는 더 많이 쓰여요. 관하여 할 때 of 또는 about, 네, 써도 좋습니다. 보실까요? 그 자동차 사고에 대해서는 읽어서 알고 있습니다. 네, I have read about the car accident. I have read about the car accident. Car accident, 자동차 사고, 명사, 명사가 겹치면 복합명사라고 그래요. 이때 명사들은 영어에서 강세가 있어서 강하게 읽어줘야 되는데 그 두 단어 중에도 앞쪽 명사를 더 강하게 읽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car 강하고 accident 강한데 car accident, the car accident, 자동차 사고에 대하여, 대하여 할 때 read about 썼습니다. I have read about the car accident. 좋습니다. 다음, 신문에서 그의 죽음을 알았습니다. I read of his death in the newspaper. I read of his death in the newspaper. 신문에서 덩어리 지어 in the newspaper, in the newspaper. 그래서 신문이란 단어 하나 아는 거는 영어를 말할 수 없어요. 지금처럼 문장 안에서의 모양, 네, in the newspaper. 신문에서. 원래 news는 s가 유성음입니다. News, news. 그런데 뒤에 paper, 자음이 와서 전진동화 작용이 일어나서 newspaper, newspaper. 좋습니다.
신문에서 그의 죽음을 알았다. I read of his death in the newspaper. I read of his death in the newspaper. Read라는 단어는 철자는 똑같지만 읽는다도 되고 읽었다도 되고 문맥에 따라 달라집니다. D로 끝나거나 T로 끝나는 단어에 현재와 과거 모양이 같은 것들이 많이 있죠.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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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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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 read, read. 제거하다라는 단어도 있어요. Rid. 그 다음에 아주 특이하게 꼭 알아야 할 표현 하나가 있습니다. Read는 읽는다, 뭐를 또는 그냥 독서한다 하는데 특이하게도요. 라고 쓰여 있다. 수동의 의미를 전달합니다. 수동의 의미. 여기 보십시다. 이 책은 재미있게 읽혀집니다. This book reads well. This book reads well. 책이 읽어요? 뭐를? 그게 아니라 이 책은 잘 읽혀진다. 아주 어려워요. 외국인이 이런 영어를 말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것은 암기해서 내 것을 만들어야 가능합니다. 이 책은 재미있게 읽혀진다. 술술 잘 읽어진다. This book reads well. 그 메시지는 다음과 같이 쓰여 있습니다. The message reads as follows. The message reads as follows. 이때도 메시지가 읽는 게 아니라 쓰여 있다. 이렇게 수동의 의미를 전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말로 수동태가 반드시 영어로도 수동태가 쓰이는 것이 아니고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자동사가 수동의 의미를 전달할 때 이것은 상당히 어려운 것입니다. 이론적인 것은 쉬워도 실제가 그렇게 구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기회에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쓰여 있습니다. 네, the message reads as follows. The message reads as follows. Read가 쉬운 단어이지만 이렇게 예문을 통하여 함께 공부하는 것이 대단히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지난번에 이어서 파트 1, 파트 2, 그리고 파트 3까지 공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공부한 내용 여러분이 예문들을 잘 익히고 적수해서 공부했던 표현들을 사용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공부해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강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또 다른 강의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